해를 거듭할수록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각 가정에 공기청정기가 필수가 됐습니다. 하지만 공기청정기 가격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한 중소기업 대표가 작은 사무실과 원룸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원목 공기청정기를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서울 종로구 대학로에 위치한 한 기업. 매주 월요일 직원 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기업으로 인쇄와 홍보 전문 디자인 회사인 이앤아이월드. 사무실에 특이한 물건이 눈에 띕니다. 이 회사 강종도 대표가 직접 만든 공기청정기인 원목 공청기입니다. 강 대표는 차량용 에어컨 필터와 팬, 원목 등을 이용해 쉽게 만들 수 있다며 작은 사무실이나 원룸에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실적인 대안을 좀 이렇게 저는 생각해보고 싶었던 거죠. 해보니까 그래도 일반 제품 공기청정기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효과는 비슷해요. 그래서 현재 잘 만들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난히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았던 강 대표는 과거 인쇄 홍보 기업인 만큼 부득불 종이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현실. 비에 젖은 홍보물에서 나오는 오염물질들이 하수도와 토양에 스며드는 광경을 목격한 뒤 환경보호를 위한 방안을 고심하던 중 2007년 전자책인 이북을 개발해 특허를 받았습니다. 현재는 이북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강 대표의 환경보호에 대한 관심은 회사 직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됐습니다.
저희 사장님께서 저희한테 늘 뭐 쓰레기 문제라든지 분리수거, 뭐 미세먼지에 대해서 항상 각성시켜 주시고 저희도 이제 집 안에서도 뭐 그런 뭐 분리수거라든지 미세먼지를 위해서 뭔가 대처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공기청정기를 아주 잘 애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관리비도 저렴하기 때문에 저희 같이 이제 자취하는 그런 젊은 사람들한테도 되게 유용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사장님이 미세먼지에 관심이 많으셔서 이 수치 측정하는 것도 있고 해서 확실히 밖에보다는 미세먼지는 확실히 없고요. 또 공기청정기 직접 만드신 거 틀어놔서 이게 되게 잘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깨끗한 느낌이에요.
강 대표는 자신이 만든 원목 공청기를 많은 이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작은 세미나를 열어 직접 만드는 방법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섬기고 있는 온누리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보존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생명과 환경팀 팀장을 맡고 있으며 쓰레기 분리수거를 통합해 관리하는 시스템인 그린스테이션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등 다양한 환경보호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가 바로 생명의 문제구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생명은 곧 환경이고 환경은 곧 생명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정부뿐만 아니라 개개인마다 이런 특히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환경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그 쓰레기 분리수거라든지 쓰레기 배출하는 그런 거라든지 좀 신경 써서 옥외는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실내라도 청정하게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이거는 교회, 그다음에 회사, 국가 같이 좀 노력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무실이 좋아서 그래요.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미세먼지.
중심으로.
이를 극복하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개인의 실천과 노력이 더욱 확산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